자, 샌드리버. 아, 76mm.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타요. 뭐 샌드리버 걸렸으니까. 아, 근데 <laughs> 공격 입장이 수비 입장이네. 아, 그렇네. 나 76mm네. 아, 근데 57mm가 있구나. 네. 내가 57mm 왜 안 썼지? 아, 경전끼리 만났을 때 싸우려고 그런 건가? 이거요? 이거 클립 장전이라 가지고 한번 봐야 되는데. 잠시만요.
중대 앞으로.
6초네, 6초. 5개 클립인데 6초 걸리네, 6초. 이걸 내가 중앙에 가야 되나? 아, 요새는 중앙 가는 게 좀 꺼려지는데. 경전으로. 초반에만 살짝 간보고 그냥 바로 빠져야겠죠? 아무래도? 아, 아니다. 저 룩스는 잡아야 되겠다. 오히려 저렇게 얌전하게.
공격 준비 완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맞췄습니다. 조준 취소. 적 격파.
야, 3485는, 아유, 저렇게. 3485는 너무 뛰었다, 얘가. 저건. 아, 3485가 던졌네. 지금 중전 주력이 저쪽 간 거죠? 이거 우리가 수비에는 나쁘지 않거든요? 내가 대충 보기에는?
교전 허가 바랍니다.
아이고, 실수했다.
목표 해제.
장전속도 8초, 7.3초네요, 이제 보니까. 구형번 라인은 그냥 언덕 밖으로 안 하면 적군이 다 언덕 라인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욕심 아무래도 될 것 같아. 여기 중앙 비워놔도 되겠다. 이런 수준이면. 지금 1, 2번 라인만 난 지키면 이거는 잡는 게임이라고 느끼거든요, 지금. 타카오님 알았지? 무슨 말인지? 다행히 타카오님 가쪽이 그쪽이라 가지고 난 구형번 라인에서 웬만하면 안 뚫릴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수사사 온다. 근데 수사사가 온다. 아, 그럼 모르겠다, 이제.
질끔질끔 해봐야 되겠네. 그럼 다시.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네. 떼사삼이 너무 붙어있어요. 떼사삼하고 둘 다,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언덕 사격 오면 맞거든요, 저 위치는. 일단 여기엔 없죠? 아예 정체가 됐네. 그냥 중앙으로 들어갈까? 아니, 저기는 아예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네. 저 아킬레스랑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고 있네. 이거 골탕 끼고 지금 4호로 잡아야 되나 좀 고민을 해야 될 상황이네요, 이러면. 일단 대충 때려보자.
사격 준비 완료. 제대로 맞췄습니다. 관통 성공. 표적 처리 확인.
헐? 야판이! 아씨, 난 죽었다.
기동 불가능.
야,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야판이 나 저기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야, 이거는 적군이 이건 잘못한 거네. 이거 뚫리려나? 안 뚫릴 것 같은데?
관통 실패.
아, 야판이 여기서 쏠 수 있구나. 야, 아, 이건 내가 잘못했네. 그냥 역시 지나갈 걸 그랬나봐요. 근데 야판이 진짜 저기 있으면 진짜 공격할 생각이 없다는 건데. 타카오님, 그냥 빼요. 그냥 빼. 이거 지금, 욕심 부리면 만에 하나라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냥, 지키죠. 이건 킵하죠. 43 죽으려나? 43 죽으면, 43, 지켰네요. 지켰어요. 이걸로 이제 안 지겠다. 타카오님 들어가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요. 이제 타카오님 죽어도 되겠다. 43이 지켰으면. 아, 엔진 나갔어? 아, 그럼 못 움직이겠네. 지금 몇 판 탔냐고요? 총? 오늘? 오늘 이게 지금 7번째 판이에요. 8번째. 275 봉이는 2만 판 했을 때, 그때 자경까지 해제하면서 275도 같이 풀 거예요. 박스카가 지금 언덕에 있나 보다. 이건 나도 손을 못 대겠는데, 그러면? 그냥 기다려요. 우리들 다 체력 별로 없고.
야판을 스팟 해줄까 아니면 그냥? 그쪽에 박스카 있어요. 야판 들어오네. 잡아요. <laughs> 자, 뺄게요, 한 칸. 뭐, T67에 헬캣으로 와도 될 것 같고, 티거 여기로 올래요? 티거 여기로 와도 될 것 같아. 자, 맡길게요. 아, 요로시쿠. 박스카 여기로 왔네? 박스카 보겠지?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맞췄습니다. 저격.
박스카가 너무 날 무시하고 있었는데? 박스카가 너무 날 무시하고 있었다. 2분 남았죠? 전면 안 되면 어차피 못 끝내니까 이거 우리가 이긴 거거든요? 티가 몸 사려도 돼요, 지금. 티거는 몸 사리는 것도 방법이겠다. 지금은 몸 사리는 것도 방법이겠다. 럭키 패치미 나이샤. 이겼네.
사격 준비 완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관통 성공. 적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아이, 무리하신다, 저분도.
이상.
자, 움직여볼까? 하나 정도는 다 잡을 수 있겠죠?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차체가 파괴됐습니다.
<laughs> 그냥 움직일 걸 그랬나? 아, 첫 발이 걔도 씹혔네. 그죠? 아, 뭐 고생했어요. 뭐 여기까지네. 자, 마지막이에요. 자, 고생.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도안은 준 것 같네요. 이번 판은 좀. 고생했어요. 아까 야판한테 한 대 맞은 게 좀 뼈아프다. 그거를 내가 알고 있었어야 했는데.